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고 댓글에 배그 닉네임을 남겨주시면 좋은 스킨을 얻을 수 있는 상자 교환권을 드립니다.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모배 정보 알려주는 남자 더메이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많이 궁금해하셨던 에란겔 이 점 영 공식 출시 날짜와 배틀그라운드 모바일 칠월 업데이트 패치노트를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제일 먼저 칠월 초 영 점 십구 점 영 업데이트를 통해서 플레이그라운드 이 점 영 그리고 에란겔 클래식 모드에 모닥불 모드가 추가될 예정입니다. 새롭게 달라진 플레이그라운드에서는 새로운 플레이그라운드와 퀵 드로우 기능, 그리고 새로운 사격장 엘리트 도전, 새로운 버블 감정 표현 등이 추가되었습니다. 그리고 일부 사운드 개선도 진행되었습니다. 다음으로 클래식 에란겔 모드에 새로운 모드가 추가됩니다. 새로운 모드의 이름은 모닥불 모드이며 지도에 표시되는 모닥불에서 아이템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영 점 십구 점 오 버전에서 새로운 아레나 모드가 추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새로운 아레나 모드는 건게임 모드로 도서관에서 진행되는 팀 데스매치입니다. 새로운 팀 데스매치는 칠월에서 팔월 사이에 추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으로 여러분들께서 오래 기다리셨던 배틀그라운드 모바일 에란겔 이 점 영 패치 소식입니다. 텐센트 공식 개발자를 통해서 영 점 이십 점 영 버전, 즉 구월달에 만나볼 수 있다고 합니다. 아직 거의 세 달이 남았는데요. 기다리는 동안 새로운 모드와 새로운 플레이그라운드에서 한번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영상은 아쉽지만 여기까지입니다. 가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I know where we can go. I know where we can go. And it's all you and me. We'll kiss the sky goodnight. Just run away with me, darling. We'll get real lost. We'll get real lost again. Just run away with me, darling. We'll get real lost. We'll get real lost again. Just run away with me, darling.
Lost again. Just run away with me, darling. We'll get real lost. We'll get real lost again. Just run away with me, darling. Just run away with me, darling. We'll get real lost. We'll get real lost again. Just run away with me, darling. We'll get real lost. We'll get real lost again. Real lost again. We'll get real lost again.